안녕하십니까. 닥터 바보 북토크로 여러분을 또 뵙니다. 오늘은 Korean Church God's Mission Global Christianity라는 에든버러에서 나온 우리 닥터 마원석 교수님이 정말 masterpiece죠. 이 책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성령 하나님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이 책을 나누는데 이 북톡에 기름 부으셔서 성령 충만함 받고 더욱이 우리 선교사님들이 이 책을 통해서 많은 것을 깨닫고 당신 선교에 도움이 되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책은 우리 여기 edited by 마원석 교수님 그리고 여기 안교성 교수님 이렇게 했는데 엄청나죠. 이 마원석 교수님은 제가 2009년도 뵀는데 벌써 11년 됐네요. 우리 그 Oxford Center for Mission Study라는 곳에 10년 동안 그 디렉터, 그러니까 뭐 한국말로 하면 총장님을 하셨죠. 그래서 이 OCMS, Oxford Center for Mission Study, 뭐 제가 거기서 박사학위를 받았지만 아주 그 옛날에 그 존 스토트하고 빌리 그레함이 그 로산 대회를 마친 후에 야, 이거 제3국의 리더들을 데려다가 좀 글로벌 리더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의미에서 시작을 해서 쭉 왔습니다. 사실 엄청난 어려움이 있는 과정에서 우리 마원석 교수님 그리고 우리 줄리마 교수님, 지금은 두 분 다 오럴 로버트의 그 Distinguished Professor로 두 분 다 지금 가르치고 계시는데 그 옥스퍼드 있을 때 제가 뵙고 야, 정말 한국이 이런 글로벌 리더를 낳구나 <laughs> 리더들을. 그래서 사실은 OCMS에서 처음 시작해서 너무 힘들어서 박사학위가 다 때려치려고 그러다가 저분들 때문에 제가 때려치질 못했습니다. <laughs> 너무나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아껴 주셔서. 근데 OCMS 마원석 교수님 계시면서 뭐 학교 자체도 많이 키웠지만 거의 뭐 전설적이죠. 이 에든버러 시리즈. 여러분 뭐 에든버러 하면 아시죠? 100년 전에 에든버러에서 그 우리 영국 크리스찬들이 조금 교만했을 때, 야, 우리 세대 때 전 세계 복음화를 마친다라고 100년 전에 만났다가 그거 끝나자마자 전쟁 터지죠. 그래가지고 1차 대전, 2차 대전 겪으면서 100년이 지났는데도 아직 복음화가 안 끝났고, 그래서 이제 그 100주년 기념, centennial 기념을 하면서 에든버러에서 마원석 교수님하고 미세스 마, 우리 닥터 줄리 마가 그러면 우리가 이 시리즈를 만들자. Central Centennial Century 해가지고 그 책들이 쫙 나왔습니다. 이게 서른 몇 편까지 나온 거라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그 중에 딱 한 편을 자체를 그냥 Korean Mission. 이건 뭐 이게 만약 우리 OCMS나 에든버러 여기에 그 한국 분이 닥터 마가 에디터가 아니었으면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죠. 그러나 이렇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뭐든지 리더십에 있으면 좋습니다. 이 책은 2015년도에 나왔습니다. 에든버러 시리즈, 레그넘이라고 하죠. 레그넘에서 출판 나왔고 사실은 2015년 나왔을 때 제가 막 한참 공부하고 있을 텐데 저한테 선물을 주셨어요. 닥터 마가. 그래서 사실은 그때 당시 PhD 연구하는 걸 위해서는 잠깐 잠깐 응용했지만 그 외로 뭐 이렇게 읽어볼 시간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걸 다시 읽으면서 참 이런 부분들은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참 도움이 되겠다. 그래서 다시 북톡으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여러 번 발표했지만 여기 이제 추천사라고 있죠. 조나단 방크 교수님에게 추천사를 써달라 그랬더니 이분이 뜬금없이 T.S. 엘리엇의 거를 탁 하면서 그 추천사를 썼는데 처음에는 그냥 지나갔습니다. 그게 뭔지 몰라가지고. 근데 나중에 제가 워낙 T.S. 엘리엇을 좋아하고 그래서 그 T.S. 엘리엇이 쓴 Archbishop 토마스 베켓이라는 그래서 이제 그 성당에서 죽임을 당하죠. 영국 옥스퍼드 있죠. 옥스퍼드. 그래가지고 그 성당에서 죽임을 당하는 것을 옥스퍼드에 있는 게 아니라 런던. 근데 이제 옥스퍼드의 크라이스트 처치의 그 나옵니다. 그 그림이. 근데 어쨌든 여기 뭐라고 썼냐면 The last temptation is the greatest treason to do the right deed for the wrong reason. 가장 큰 반역은 좋은 일을 나쁜 이유로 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한국 선교를 전체적으로 깠습니다. 근데 이제 물론 미국 분들을 이렇게 대놓고 안 까죠. 그래서 이거를 쓰면서 정말 한국 선교가 다 좋은데 너무나 그 좋은 일들, 예를 들어 개척교회 전 세계를 너무 나쁜 이유, 그러니까 예를 들어 교단의 싸움, 니네 교단이 160개 했어, 우리 교단 200개 할 거야. 그러니까 좋은 일을 그렇게 나쁜 의미로 하면 무의미하다라고 신랄하게 깠습니다. 사실 제가 T.S. 엘리엇 Murder in Cathedral이라는 거, 그 성당에서의 살인, 뭐 이 책을 응용했기 때문에 제가 2016년도에 가서 한번 사서 보고 다시 이거를 읽으면서 깨달은 거예요. 이게 얼마나 살벌한 경고인지. 그래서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닥터 마 교수님 뭐 foreword 잘, 잘 써주셨고 이 책은 뭐 꼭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 statistic이 있어요. 17페이지에 보면 김은수라는 분이 이제 물론 이게 전체 다 영어니까 영어로도 제가 발표하겠지만 김은수라는 분이 그 차트를 이렇게 쭉 그려서 한국 그 선교사들이 얼만큼 지금 나가 있는가 뭐 이런 것들을 썼는데 그 책 그걸 보면요. 이 장로 교단 그리고 쭉 나오고 그래서 total 그 10개의 가장 largest sending mission society, 그래서 denomination 교단별과 숫자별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뭐 교단별로 하면 General Assembly of Presbyterian Church, 그죠? 이 2,000명 뭐 이렇게 했지만 그 합동, 그다음에 통합, 그다음에 Assembly of God 순복음, 감리교 뭐 이런 식으로 쭉 나갑니다. 근데 이걸 내가 보다가 야, 재밌다 한 건 뭐냐 하면 여기에 그 가장 많은 mission society는 UBF, United University Bible Fellowship이라고 그러죠. 근데 사실 UBF가 참 오랫동안 이단설을 타고, 그죠? 이단이라는 거에 많이 고생을 했죠. 근데 이제 UBF는 솔직히 순수한 이야기로 선교사는 확실하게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그 옛날에 미국의 선교사를 보냈으니까. 그래서 UBF를 이단의 옷을 벗겨주고 품은 것이 이제 최일식 목사님, KWMA, MC KWMA 창설자시고 킴넷 창설하신 우리 또 선교지의 전설 아니시겠습니까? 최일식 목사님이 UBF를 품죠. 그리고 킴넷에 초대하고 강사로 초대하고 그래서 사실은 그 후로 한국적인 입장에서도 선교학적인 입장에서도 UBF를 안 품으면 이 숫자 1714명이라는 숫자가 나가버리니까 어떤 면에서는 또 그런 이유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조금 아, 이건 아닌데라고 생각한 것이 예를 들어 World Full Gospel Church Mission, 우리 조영기 목사님이 하시는. 근데 여기에 문제는 뭐냐 하면 이 550명이라고 하는데 북가주 목회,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이민 목사들을 다 선교사로 쳐가지고 이 숫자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문제죠. 그죠? 그리고 또 <laughs> 내가 보다 웃은 건 Tyrannus International 팀이라고 그러죠. 이게 두란노 미션 선교사. 이건 또 이제 하용조 목사님이 시작한 그룹. 그래서 뭐 2,000명을 한다 그래가지고 막 한동안 막 밀어붙였죠. 근데 이게 314명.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그 314명 중에 하나더라고요. <laughs> 제가 워낙 또 하용조 목사님이랑 친하니까 두란노 교회 설교도 하고, 아, 두란노 교회가 아니죠. 온누리 교회 설교도 하고 이제 타이러너스도 이제 연결돼서 사실 거기서 제일 먼저 저한테 그 간증집을 내달라고 그래서 두란노 가서 디렉터도 만나고 뭐 했는데 문제는 뭐냐? 이게 뭐 너무 사랑해 주시고 도움을 받아서 고맙지만 어느 날 그냥 일방적으로 편지가 왔어요. 우리 뭐 두란노 팀의 선교사로 임명했습니다. 그래서 좋죠. 뭐 할렐루야. 근데 1년 한 달에 200불인가 이렇게 후원해 주시더니 2년 뒤에 딱 자르시고 근데 그 숫자에선 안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policy가 그러니까 자꾸 숫자, 이 자본주의적 선교를 하면 문제가 뭐 숫자 계산하면 2,000명을 채워야 되니까 일단은 2년씩 후원하고 그 숫자에서 안 빼는 거예요. 그래서 참 그런 문제가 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그 후원을 받고 다 좋지만 궁극적으로 그렇게 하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숫자를 채우기 위해서 선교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조심해야겠다. 여기 그 중요한 글들이 여러 개 나왔지만 그 중에 물론 또 박기호 교수님, 우리 풀러 대학원에 계시고 지금 은퇴하셨죠. 저 그 풀러 그 오피스 바로 있는데 그 중간 지점에 또 제가 드린 책 제 몇 권 있습니다. 저기. <laughs> 근데 어쨌든 박기호 교수님이 아주 뭐 너무나 글을 잘 써주시고 또 박기호 교수님 얘기를 해야겠죠. 왜냐하면 이분이 그 지적하신 것 중에 우리가 돈의 선교 이 차원을 못 벗어나고 있다. 의미심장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돈의 선교를 못 벗어난다는 건 뭐냐면 돈이 떨어지면 우리가 선교도 끝난다. 그래가지고 거기에 아주 직접 숫자적인 것, 그래서 왜 그런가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Korea's economic affluence has enabled Korean Church to support missionaries. 근데 한국 경제가 발전하면서 이런 선교를 했지만 그 경제가 문제가 있을 때 선교가 끝나야 되는 선교에 대한 거를 지적하십니다. 그리고 또 그분은 이제 직접 얘기는 안 했지만 제가 이 그래프를 보다가 느낀 게 이거 봐라. North America, 미국의 3,199명. 미국의 3,199명의 선교사가, 한국 선교사가 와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몇만 명 얘기를 하는데 글쎄 미국의 3,199명을 우리가 선교사로 인정해야 될까요? 이민 목회자 하는 사람이 선교사? 글쎄 뭐 어떻게 보면 선교사도 라고 할 수 있지만 제가 아는 분이 이런 가슴 아픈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국 무슨 선교사 모임에서 만났더니 자기 교단인데 아, 이 사람들은 뭐 이민교에서 목회 잘하고 뭐 솔직히 무슨 선교사라기보다는 그래서 그 대할 때마다 미국에서 온 그 so-called 선교사 목사들은, 이민 목회자들은 골프채를 세트로 가져와서 그냥 아예 일단 첫날 잠깐 반짝하고 그 다음에는 계속 골프 치러 다닌다, 한국에서.
이러한 문제들이 터지는 거죠. 내가 이걸 지적해서 나쁘다는 게 아니라 우리 선교사님도 얼마나 <laughs> 고생해요. 그래서 자기는 와, 나는 정말 선교지에서 고생하고 한국 1년에 한 번씩 가가지고 보면 미국에서 이민 목회하는 사람들이 선교사라고 골프채 들고 와가지고 하는 거 조금 보기가 힘들다고 해서 내가 아, 난 듣기가 힘들다야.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이 책에서 지적한 것 중에 박기호 교수님이 church planting 11,000명이 church planting에 하고 있다. 137나라에서. 그것이 35%라고 얘기하는데, 근데 여기서는 같은 책이지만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줄리 마 교수님이 쓴 건 264페이지에 가면 박기호 교수님은 35%라고 그러고 줄리 마 교수님은 53%라고 그러고, 그죠? 53%. 이게 53%가 왜 다르지? 그러니까 이제 그게 숫자적으로 다른 거예요. 그래서 마원석 줄리마 교수님은 다른 소스. 그래가지고 2010년도의 statistic에 의하면 53.3%가 교회 개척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 또 우리 장완익 교수님도 등장합니다. 야, 대단합니다. 장완익 교수님. 최고. 이런 전설적인 책에 당신의 이름이 mention된다는 건 영광이죠. 장완익 교수님이 이메일로 2010년도에 캄보디아에도 지금 거의 500명의 선교사들이 있는데 대부분이 개척교회. 그건 뭐 제가 박사 연구할 때도 마찬가지 수준으로 나옵니다. 우리 한국 교회는 개척교회에 아주 그냥 개척하는 거. 그 좋은 선교가 그래야 돼야죠. 그러나 우리 선교사들이 될 수 있으면 개척교회 하지 않는다라는 이제 다른 선교, 그러니까 서구 선교는 벌써 개척교회 해도 안 되니까 하지 말라고 하고 있는데 우리는 가서 열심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맞고 틀림을 떠나서 트렌드가 그렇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또 괜히 또 개척교회 하는데 뭐 또 선교사 깐다 뭐 이렇게 저는 까는 게 아니라 statistically 53%를 하고 있는데 서구 선교는 개척하지 말자. 우리가 개척해도 문제가 생긴다. 왜? 우리가 언제까지 담임할 거냐. 그리고 한국 그 지금 캄보디아 context에서는 거의 다 담임을 하고 있어요. 캄보디아 말을 못하는 분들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게 교회 중심, church planting이 아니라 교회 성장 중심의 선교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도 이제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기호 교수님이 교회 중심, 교회 성장 중심, 왜? 사회적 책임을 회피하는, 그래서 social justice라든지 거기 뭐 그 인간 그 뭐예요? Human right라든지 이것은 뭐 나 몰라라, 그냥 영원 구원 그리고 개척교회. 개척교회 몇 개 했어? 200개? 야, 우리 교단은 500개 할 거야. 어, 몇 개 했어? 160개? 우리 교단은 200개 할 거야. 라는 것이 거의 거의 한국 선교의 그냥 standard terminology. 그러니까 그냥 보통 대화에 그냥 몇 개 했어요? 교회 개척을 얘기하더라고요. 이거에 대한 문제. 그리고 두 번째 박기호 교수님이 선교사들의 잘못된 선택. 그러니까 선교를 하지 않고 그냥 목회를 해야 될 사람들이 목회자들이 선교지 와서 목회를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라고 제 얘기가 아니라 박기호 교수님 지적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서로 네트워킹을 못하는 선교사들끼리도 와서 한국 선교사들끼리도 그 나라에 와서 교단끼리 싸우고 장로교는 감리교랑 싸우고 감리교는 은혜 뭐 저기 순복음이랑 싸우고 그래서 서로 네트워킹을 안 하고 그냥 교단 policy를 가지고 그냥 밀어붙이는 이런 것을 큰 문제라고 했습니다. 지적했고 그 다음에 마지막 페이지 페이지 30에는 patronism에서 갑질에 대한 거를 지적합니다. 물론 영어로 써 있고 했기 때문에 갑질이라는 단어는 안 나오죠. 그러나 이제 제가 그래서 제 책에서 갑질이라는 걸 소개하면서 갑과 을의 문제는 갑과 을의 관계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제가 전번 북톡에서 얘기했죠. 갑과 을의 문제는 갑과 을의 나라라고 강준만 교수의 책을 얘기하면서 제가 갑과 을의 관계가 문제가 아니라 갑질이 문제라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래서 저는 얘기할 때 patron client라고 얘기하면서 patronization, patronism, patronizing 하는 것이 문제. 그게 이제 한국말로 순수 한국말로 갑질이거든요. 그래서 박기호 교수님이 잘 풀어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소개하는 책이 이제 옥성득 교수님, UCLA 교수님이시죠. 와우, 제가 이분의 글을 어디서 한번 읽고 너무나 놀라가지고 보니까 UCLA에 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물론 그냥 전화 걸어가지고 만나자. 그래서 2016년도 1월에 만났어요. 여기 써 있네요. 1월 2016년도 벌써 4년 됐는데 만났어요. UCLA 찾아가서 봤어요. 와우, 대단한 분이죠. 팔로워가 말이죠. 장난 아니에요. 3,891명. UCLA 교수, 아시아 한국기도 석좌 교수죠. 글을 썼는데 와, 너무 잘 쓰신 거예요. 예? 팔로워도 뭐 나는 팔로워가 한 30명 되나? 근데 막 100배 많잖아요. 근데 역시 글을 보니까 잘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이 책, 그죠? Regnum 시리즈의 한국 장로교단 선교, 한국 장로교단 선교 policy 1870년부터 1910년도를 쫙 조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분이 제가 놀란 게, 오, wow, 이걸 이렇게도 볼 수 있구나. 그래서 본 거냐면 요코하마, 도쿄, 일본과 장사꾼 영성, China 그렇게 풀었습니다. 사회인류학적으로. 그래서 중국에서 영향을 받은 장사꾼 China Christian과 일본의 영향을 받은 요코하마, 도쿄, Japan 1882년도는 아주 모양도 다르고 냄새도 다르고 아주 다르다는 거죠. 몰랐죠. 저도 처음, 아, 그렇구나. 정말 China구나. China. 차이가 나니까 China겠죠. <laughs> 일본 양반 쪽, 양반은 이런 쪽에서 우리는 Confucianism, 그죠? 한국은 뭐 중국의 Confucianism 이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장사꾼 영성을 굉장히 미천하다고 생각해요. 아이, 그 쌍놈들 영성. 그거의 텐션이 계속해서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우리가 좀 지목하고 좀 깊게 생각해 봐야겠다. 그래서 저는 어떤 저희 한국의 큰 뭐 진짜 mega church 중에 한 대표분이 그 담임 목사가 맨날 그렇게 얘기하는 걸 들었거든요. 우리 가족의 영성은 양반 영성이다. 그게 무슨 얘기일까? 굉장히 조금, 예, 이 언어적 갑질이겠죠, 그게. 예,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양반이라는 거죠. 그리고 아주 쌍놈들 영성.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조용기 목사님 같은 영성을 좀 쌍놈들, 저기 장사꾼, 우리는 양반. <laughs> 이게 아직까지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오, 아주 잘 지적하셨네. 예, 저는 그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랬고, 그런데 이제 그것이 어디에서 내려오냐 하면, 어디까지 연결되냐 하면, 사무엘 머펫이라고 아시죠? 사무엘 머펫이 여기 이 교수님이 어떻게 글을 썼냐면, 사무엘 머펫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사무엘 머펫, 옥성득 교수님이 사무엘 머펫이 1891년도에 한국 와서 보면서 거의 대부분이 rice Christian이다라고 지적했어요. Rice Christian. Rice Christian이라는 단어는 제가 박사 논문 때 하고 우리 캄보디아 크리스찬들을 외국 서구 선교사들이 밥알 크리스찬, 밥 크리스찬, 먹기 위해서, 밥 얻어 먹기 위해서 크리스찬이 됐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좀 듣기 거북하죠. 그러나 원조를 받기 위해서 크리스찬이 된 사람들을 지적했습니다. 그 사무엘 머펫이 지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의 이제 싸움이 있습니다. 선교학적으로. 호러스 앨런은 top down. 그래서 개인 전도하지 마라. 우리는 사회 조직을 통해서 근데 언더우드, 그 전도에 열이 붙은 분이니까 언더우드는 전도해야 된다. 그 bottom up, 밑에서 올라가는. 그래서 두 가지의 텐션을 가지고 사실 우리 호라스 앨런이라는 분은 무슨 뭐 운산 gold mine, 그래서 거기서 이제 노다지라는 게 나오잖아요. No touch, 노다지 뭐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그 옛날에 벌써 1887년도에 BAM을 하죠. Business as Mission. 아주 완전히 완전히 망해버리죠. 이제 우리가 이런 얘기 해야 되거든요. 뭐 BAM이 무슨 뭐 갑자기 나온 게 아니잖아요. 아, 우리의 원조이던 호라스 앨런이 하셨잖아요. 근데 그 BAM을 완전히 말아먹은 완전 실패자. 그죠? 그러나 그렇다고 하지 마느냐? 아니죠. 해야죠. Business as mission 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실패작도 있고 그러면 어떻게 제대로 해야 되는가에 대한 대화가 되고 연구가 되고 논의가 되고 SFK라는 Synergy for Kingdom, 우리 제프리 리 장로님, 선교사님 최고죠. 그런 분들과 계속 계속 대화를 하면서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문제는 뭐냐 하면 이 언더우드의 또 문제, 그러니까 레지던트 이토, 1905년도에 Governor 이토가, Resident Governor 이토가 어떻게 했어요? 종교 freedom을 탁 주죠. Freedom을 주면서 어떻게 그거를 가지고 종교 안에 어떻게 합니까? 친일파들을 심기 시작합니다. 제가 갑과 을의 선교에 대해서 얘기할 때 어떻게 정말 이런 거를 어떻게 조심해야 되느냐. 저는 캄보디아 선교하면서 제가 지금 그 철학 대학원 가르치고 있는데 Royal University에서 거기에 이제 철학도들이 심각한 문제를 제시하거든요. 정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심각하게 생각해야죠. 우리가 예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정치랑 손잡고 하면 안 되는 건 확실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겐 지혜가 필요하고 여기 NRM, Navius Ross Method 라는 것을 가지고 자꾸 우리는 Navius Method, Navius Method 하지만 이것이 궁극적으로 어떻게 이용을 당하는가에 대해서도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아, 이거 제가 책 한 권을 그냥 29분 안에 끝내야 되는데 너무 많은 것이 남았지만 읽어가겠습니다. 왜? 여기에 지금 이 NRM이라는 것이 도산 안창호. 우리는 그냥 네비우스 그러면 선교학으로 풀지만 정치학으로 풀면, 사회 인류학으로 풀면 도산 안창호가 NRM, Navius Ross Method를 가지고 독립운동을 했다는 거예요. 모르셨죠?
독립운동 안창호가 평양 리바이벌을 타고 그 다음에 신한민보, 그 신한민보에서 저희 아버님이 주필하셨거든요. 미국에서 1973년도부터. 그러니까 신한민보가 세워지게 된 그것이 여기 신민회라는 것이 미국에 세우면서 신민회를 도산 안창호 씨가 하면서 이거의 중심의 철학, 중심 뭐냐면 NRM, Navius Ross Method를 가지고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거의 어떻게 하면 북한에서는 주체 사상이 일어났고 우리 철학, 신학적으로, 정치학으로 하면 여러분 주체 사상 읽어보셨어요? 영어로 쓴 책 제가 1979년도에 버클리에서 다 읽어봤는데 NRM, Navius Ross Method과 그렇게 다른 게 없어요, 사실은. 자꾸 뭐 주체 사상 이러고 빨갱이라고 그러는데, 아, 물론 빨갱이죠. 북한이 했으니까. 그러나 그것의 중심은 meta narrative. Meta narrative 뭐냐면 역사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를 다시 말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러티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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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가 됐는데 NRM, Navius Ross Methodology라는 것이 narrative, 이야기로 써졌는데 그것에 대한 meta narrative는 뭐냐면 그걸 다시 한번 우리가 소화시켜 보자. 그래서 사실은 NRM 이 을 통해서 capitalism이 들어오고 그 capitalism을 통해서 우리가 너무 또 자본주의에 빨리 갔더니 우리 젊은이들이 그 자본주의적 신앙을 보고 기독교라고 그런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사실 우리 옥스포드 OCMS의 교수였던 앤디 하트로브란 교수님이 잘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write them, start them up, establish them 그러면서 옥성두 교수의 글 같은 글을 많이 좀 써라. 한국 교계의 문제는 우리끼리 자축 파티하고 우리끼리 모여서 한국말로 글로벌 선교한다고 자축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끼리 한국말로 무슨 글로벌 선교를 하냐 말이에요. 할 수 있죠. 그러나 발표는 영어로 해야 된다라고 이 책의 맨 마지막에 349페이지 앤디 하트롭 교수님이 아, 책 좀 쓰십시오, 영어로. 우리도 좀 배우고 싶습니다. 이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원석 교수님이 이렇게 썼잖아요. 참 좋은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거 북 토크를 하면서 진짜 깨달은 게 아, 나도 좀 학문적인 책을 좀 더 많이 써야겠다라고 하고 이 책을 써서 같이 우리 글로벌 세팅에서 같이 나누고 이 나눈 것을 가지고 좀 영어로도 나누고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 궁극적으로 저도 몰랐던 것들을 많이 배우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그렇게 호러스 앨런과 언더우드의 그 텐션이 있었는지, 그것이 어떤 신학적인 다른 것에서 온 것, 또 더욱이 자기 은사, 자기는 내가 어떤 은사를 가지고 하는가에 대해서 그 차이가 난다는 거. 그래서 여기 그 박기호 교수님도 얘기하시지만 나의 신학이 나의 선교학을 내가 어떤 신학을 가지고 있느냐가 내가 어떠한 선교를 하느냐. 궁극적으로 한국은 교회 성장이라는 것이 불을 붙고 그때 당시 막 선교가 불이 터져가지고 그냥 나가서 개척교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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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리고 사실은 1년에 몇만 명씩 목사들이 나오는데 담임 목사 할 수 있는 분위기는 없고 그러니까 그냥 나와서 담임 목사 하는 선교를 하는 그 자체가 틀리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만 정당화 시켜가지고 문제가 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조금 더 깊고 이 책을 한국말로 번역하면 좋겠지만 그걸 누가 하겠어요. 사실 이렇게 돈 많이 들고 해봐야 안 팔리는 책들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at least 한국말로 이렇게 발표를 하고 이런 책을 통해서 우리가 선교 다음 세대 선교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박기호 교수님이 좋은 말씀하시고 마원석 교수님이 introduction에 많이 써주시고 줄리 마 교수님도 많이 써주시고 사실은 시간이 되면은 제 친구가 쓴 여기 우리 누구예요? 우리 민청 그 목사님 교수님이 쓴 책 소개해가지고 또 여기 발표됐거든요. 페이지 305페이지에 당신의 30년 목회를 정리해서 선교학적으로. 그래서 이 민청 교수님도 목사님도 시카고 지역에서 한 3,000명, 2,000명, 500명 목회를 30년 하시고 선교학적으로 많은 걸 하셨는데 글을 써주셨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많이 읽혀지고 세계적으로 발표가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알겠습니다. 다음 북톡에서 뵙겠습니다.